안녕하세요. 힐링 재테크의 메디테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인천 연수구 부동산 입지 분석, 서울 경기도만 좋은 건 아니다 라는 내용을 가지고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서울 수도권이라고 하면 서울, 인천, 경기 이렇게 세 개를 꼽는데요. 서울도, 서울이랑 경기도는 좀 사람들이 어, 관심을 많이 가지시고 얘기를 많이 하시는데 그에 비해 좀 인천은 조금 사람들이 좀 떨어진다라고 생각하시는 경향이 있으셔가지고 좀 아쉬운 마음에 인천도 좀 챙겨보시라고 오늘은 인천을 준비해 보도록 했습니다. 근데 인천도 워낙 넓다 보니까 좋은 지역은 좋고 좀 떨어지는 지역은 사실 떨어져요. 근데 경기도도 똑같거든요. 경기도도 워낙 넓어서 완전 좋은 데는 서울과 같은 흐름을 갖고 있고 그 외 외곽 지역은 어, 이렇게 상승이 큰데도 불구하고 전혀 움직이지 않는 지역도 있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역을 보실 때 넓은 지역을 다 포함해서 보시는 것이 아니라 조금 더 세부적으로 좋은 지역은 다다 이제 인천이든 좀 먼 곳이든 다 챙겨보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제가 오늘 이 강의를, 아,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앞서 이번 영상에서도 지역자료 제공 이벤트는 계속 중인, 진행 중이니까 영상을 들어보시고 해당 자료가 필요하신 분들은 꼭 이벤트 참여해서 자료 받아가시길 바라고요. 그럼 본격적으로 바로 시작을 할, 해보도록 할 텐데요. 인천은 여기 우리 전국 지도 있잖아요. 여기에서 좀 서울, 인천, 경기, 수도권. 여기 수도권은 여기 조금, 나머지는 다 이제 지방이라고 하는데 정말 수도권 요거밖에 안 되죠. 그치만 우리나라의 인구는 여기 오십, 여기 나머지 지역 다 오십. 그래서 여기 거의 수도권의 인구 밀도가 높고 많이 몰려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다른 지역보다는 사실 인천을 챙겨보시는 게 맞는데 워낙 서울이랑 경기가 세다 보니까 인천은 좀 상대적으로 관심을 좀 덜 받는 경향이 있고, 인천은 좀 약간 뭐랄까 사람들의 관심이 떨어지는 것도 있지만 아, 왠지 가격이 잘 안 오르고 가격이 워낙에 떨어지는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사실은 인천이 워낙 넓어서 그렇지 않기도 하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번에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 인천은 여기가 부천이 바로 옆에 있거든요. 그래서 일기 신도시인 부천이 옆에 있고 그 인천의 숨은 역할을 하는 부평구, 그리고 부평구 바로 위에 계양구, 이번에 삼 기 신도시 해가지고 좀 계양이 뜨겁죠. 그리고 그 밑에 남동구, 남동공단 들어보셨죠? 그리고 그 옆에 서구, 검단 신도시, 그 김포를 끼고 있는 이제 검, 김포와 마주보고 있는 이제 검단 신도시를 끼고 포함하고 있는 서구, 그리고 동구, 그리고 미추홀구, 그리고 연수구, 요렇게 중구, 요렇게 됐고, 강화구는 안 보셔도 돼요. 중구는 이제 공항이 있고 인천 하늘도시를 하늘도시가 있는 중구 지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오늘 볼 지역은 이제 연수구예요. 연수구를 볼 건데 여기서 지금 이렇게 지역구로 이렇게 경계선 행정구역에 나눠져 있는 걸 전체적으로 봤고요. 이렇게 보면 구로 나눠서 보면 이렇게 전체적으로 나눠져 있고요. 이건 부동산 지인 지도로 본 것인데요. 어, 지금 글씨가 좀 흐려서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여기 맨 위에 빨간 거 있잖아요. 이 연수구 요 빨간 색깔이 오 분위 지역, 가격이 제일 높게 나가는 평당가가 제일 높은 오 분위 지역이고, 그 다음에 주황색인 이제 여기 부평구, 서구가 있고요. 그 밑에 이제 삼 분위 노란색 남동구, 그 다음에 이 분위 여기 민트색, 요렇게 해서 인천이 구성이 되고 동구랑 미추홀구는 일 분위 가격이 낮은 가격대에 속해 있다. 그래서 제일 잘 나가는 연수구를 오늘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인천 연수구의 이제 지역을 확대해서 보면 선학동, 연수동, 청학동, 옥련동, 동춘동, 송도동 이렇게 있는데요. 어, 이 중에서 우리가 가장 중점적으로 볼 지역은 오늘은 송도동이에요. 사실 여기 연수구에서 지금 챙겨봐야 할 동은 사실 세 개의 동만 보면 거의 명확하거든요. 송도동, 동춘동, 옥련동 세 개가 사실 거의 메인이에요. 근데 오늘은 그 중에서도 송도동을 먼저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송도동을 오늘 살펴보는 이유는 이따가 말씀을 드리겠지만 송도동이 지금 상승률이 가장 좋거든요. 그래서 이제 연-, 인천 연수구의 부동산 흐름을 그냥 한번 좀 같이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그냥 보면은 수치가 안 나오기 때문에 사이트에서 직접 확인을 해볼 텐데요. 인천 같은 경우는 지금 이천십삼 년도부터 시작해서 꾸준히 회복을 하다가 잠시 이천십구 년도에 조정을 잠깐 받았다가 다시 인천 이천십구 년 칠월 하반기부터 다시 상승세를 탕, 타기 시작했거든요. 이거는 서울 수도권 지방 웬만한 광역시급 애들이랑 지금 비슷하게 흐름을 가고 있다라는 걸 지금 여태까지 계속 지역 분석 강의를 들, 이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아마 이해하실 거예요. 이제 귀에 따까랭이가 앉으실 거예요. 이천십구 년 하반기부터 다시 실수요랑 투자자들이 움직이면서 가격이 다시 상승하기 시작했다. 그러면서 인천도 똑같이 시작을 했는데요. 어, 이 시장 강도 밑에부터 시세 움직임이 같이 움직이는, 인천은 같이 움직이는 빠르게, 이러면 시장이 빠르게 움직이는 거죠. 사람이 어, 마음을 먹고 바로 시세에 반영이 됐다는 건 사람이 빠르게 움직였다는 거고, 그렇게 했을 때 우리가 지금 인천은 언제부터가 가장 좋았냐라고 하면 이천이십 년 이월 이때 거래량이 팍 튄 게 보이시죠? 지금 매매 월 평균 거래량이 사백육십팔 개인데 이때 매매 거래량이 천팔백사십구 개가 됐으니까 사사십육, 네 배, 어, 네 배에서 다섯 배, 안 되니까 한 사 점 오 배 정도 거래가 확 튄 거예요. 이때 왜 그랬냐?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육일 일이일육 대책에 의해서 이제 규제를 받았는데 그것에 대한 풍선 효과로 인천이 가장 큰 수혜를 받게 되죠. 그 중에서도 인천은 가장 메인 입지 가장 좋아하는데 어디? 자, 인천 연수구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인천 연수구가 사 점 오 배에 달하는 거래량을 팍 튀면서 이때 확 가격이 오르게 되는데, 이때 거래량이 지나고 나서 어때요? 상승 기울기가 이전 상승세 기울기에 어, 거의 절벽을 타고 오르는 듯한 느낌으로 올라가죠. 그런 다음에 어때요? 이천이십 년 칠월에 지금 유월에 대책이 발표되고 나서 거래량이 이때도 월 평균 거래량이 오백육인데 천사백사십이가 되면서 거의 세 배 가까이 거래량이 튀죠. 그러면서 칠월 달에 시장 강도, 매매 시장 강도가 정말 최고조에 이르게 되죠. 지금 보면. 그러면서 시세도 다시 한번 이제 움직이기 시작해가지고, 근데 이전에 풍선 효과보다는 기울기가 좀 줄어들죠. 이때 시장 강도는 높아졌다가 이때부터 다시 꺾이기 시작하기 때문에 시세 기울기는 줄어들었지만 상승은 유지하게 된다. 그래서 인천 연수구 같은 경우, 인천 같은 경우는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육일 대책이 발표된 이후 이월까지가 피크였다. 이월 이후로 이제 유월 달까지가 피크였다. 근데 유월 달 이후부터 이제 좀 시장 강도가 줄기 시작한다. 왜냐면 인천도 이제 규제를 받기 시작하게 되거든요. 유월부터. 그렇기 때문에 그때부터 약간 꺾기, 그 상승의 기울기가 좀 꺾였지만 그래도 상승세는 유지하고 있다. 그래서 이월 이때 일이일육 대책 발표되고 나서 유월 전까지가 인천 연수구는 피크 시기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이때를 놓치신 분들은 좀 아쉽겠지만 그래도 아직 인천 연수구 같은 경우는 아직도 어, 상승의 여력이 많아요. 왜냐면 호재가 아직도 많거든요. 지티엑스라던가 동춘, 동춘동에 있는 케이티엑스, 그리고 인천은 아직까지도 안 오른 지역들도 너무 많고, 그래서 아직 상승의 기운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인천 연수구는 좀 꾸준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면 이천이십 년에 어, 전세가가 가장 빠르게 오르기 시작한 때부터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일일까지 기준으로 했을 때 매매가 상승률을 높은 순으로 이렇게 쫙 정렬을 했을 때 누가 가장 많이 올랐을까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 위는 더샵 그린워크 이 차 삼십구 평이 올랐고요. 삼십일 점 칠팔 퍼센트가 올라서 팔억 육천이 됐어요. 그리고 송도 금호 어울림 사십구 평이 어, 삼십 퍼센트가 올라서 칠억 삼천이 됐고요. 더샵 엑스포 구 단지 사십칠 평이 이십구 점 구삼 퍼센트 약 삼십 퍼센트가 올라서 칠억 구천이 돼서 일, 이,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그 위에 거는 이제 나머지 거는 천천히 여러분들이 한번 찾아보시고요. 이걸 하면서 같이 말씀드릴 거는 이 얘네들의 입지와 왜 얘네들이 오를 수밖에 없었는지, 그리고 지금 인천 연수가 지나가고 있는 시장의 흐름, 이런 것들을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얘가 연수구를 말씀드렸는데요. 연수구 내에서는 지금 송도동과 동춘동과 옥련동이 있다고 했는데 지금 송도동 같은 경우는 지금 개발이 된 동이죠. 그래서 얘네들은 어, 물을 메워가지고 간척지처럼 이렇게 공구별로 개발이 됐어요. 그래서 지금 일공구, 이공구, 삼공구, 사공구, 오공구, 육공구, 칠공구, 팔공구, 구공구, 그리고 십공구, 십일공구 이렇게 좀 왔다 갔다 하면서 개발이 됐는데요. 지금은 지금 요 정도 여기 구공구, 구공구는 지금 한참 개발 중이고 여기까지는 거의 개발이 됐고요. 십공구랑 십일공구는 아직까지도 진행 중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물론 여기에 있는 애들도 모든 택지가 다 개발이 된 건 아니에요. 그렇지만 어느 정도 어 뭐라고 할까요? 음, 사람이 다닐 정도는 된다? 여기는 아예 사람이 못 다니게 막아놨다? 약간 요런 차이? <laughs> 너무 간단하게 말씀드렸나요? 그런데 여기에서 지금 봐야 될 건 어쨌든 일공구, 이공구, 칠공구, 팔공구, 육공구, 삼공구, 사공구, 오공구 요쪽 요 라인 얘네들을 주로 보시면 되고, 얘네들 안에서 지금 상승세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지금 인천에서는 볼 게 사실 제일 번째가 연수구고 연수구 안에서도 송도거든요. 그럼 송도 안에서 이 공구별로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를 파악하셔가지고 혹시나 인천 내에서 내 집 마련을 고민하고 계시다. 그런데 나는 어쨌든 입지 좋은 곳에 오래 살 거다. 그리고 애들 학교도 좀 잘 좋은 데 보내고 싶고 이렇게 좀 안전하고 안락하게 같이 있는 거를 좀 오래 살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인천에서 어쨌든 워너비 지역인 연수구 들어오셔야 되고 연수구 내에서도 송도 들어오셔야 되니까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까 우리 연수구 송도동에서 지금 일 위가 나왔었는데 그 일 위가 더샵 그린워크 이 차였어요. 왜 얘가 일 위가 됐냐라고 하면 지금 여기는 일공구 안에 있는 애예요. 일공구는 이제 연수구는 이공구가 가장 먼저 개발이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공구가 개발이 됐는데요. 일공구는 채드윅 송도 국제학교, 국제학교가 들어오는 걸로 유명해, 유명한 공구이기도 하죠. 그러다 보니까 학군이 우수한 공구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렇지만 어때요? 지금 두 번째로 지금 개발이 됐었기 때문에 어, 신축, 오 년 이내 신축은 없고 십에서 십오 년, 십오 년에서 이십 년 차 들어가는 이런 아파트들만 있다. 그래서 완전 신축은 없다. 완전 신축은 아까 여기서 보셨지만 팔공구 지금, 그리고 여기 삼공구, 오공구 요런데, 사공구 요런데, 육공구 요런, 여기 요 뒤쪽 애들이 주로 지금 신축이 많고요. 일이칠공구는 처음부터 이제 약간 개발이 돼가지고 얘네들은 좀 구축이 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송도도 지금 개발한 지 벌써 십 년이 넘었죠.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그럴 수밖에 없다. 그래서 여기 일 차 같은 경우는 사실 입지가 제일 좋아요. 일공구가. 왜냐하면 요 앞에 공원이 잘 조성이 되어 있고, 여기 일공구에서 여기 더샵 파크 이 차, 더샵 센트럴파크 일, 이 차 여기서 보면 지금 여기서 공원 웬, 그 뉴욕 그 쪽 있죠. 그쪽에 센트럴파크처럼 공원이 잘 조성되어 있고 이쪽, 어, 센트럴파크에서는 요렇게 봤을 때 바다 view가 나오는 애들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 같은 경우는 어, view가 엄청 좋죠. 그리고 얘네들의 view는 이제 입지가 바뀔 수 없기 때문에 따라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쨌든 백구가 지금 학군도 가장 좋고 view적인 면에서도 좋고 이미 이제 이쪽 옆으로 인프라가 형성이 되어 있어가지고 인프라 사용에서도 엄청 좋다. 그렇지만 이쪽, 이쪽에 커넬워커가 있는데 아직 이쪽 상권은 조금 아직 어 뭐라고 해야 될까, 안정화되지는 않아가지고 활성화되지는 않았지만 이쪽도 개발이 되면 이제 백구는 완벽한 입지를 갖게 되죠. 그리고 얘네는 학군도 좋기 때문에 학원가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 상권을 가지고 있는데 상권의 이쪽 라인, 아파트를 마주보고 있는 라인에는 학원가가 잘 형성이 되어 있다. 그래서 학군이 우세한 지역, view가 잘 나오는 지역, 개발이 잘 되고 인프라가 잘 된 지역은 이쪽 백구에 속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문제는 백구는 지금 아파트가 좀 오래된 애들이 많다 보니까, 그리고 얘네들은 대형 평형이 좀 많은 편이에요. 그래서 삼십 평대가 메인으로 움직였었다가 지금 삼십 평대는 작년에 너무 많이 올랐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삼십 평, 삼십삼 평, 삼십사 평들은 이미 올랐고 이번에 가장 상승률이 좋았던 건 삼십구 평형이에요. 그리고 더샵 센트럴파크의 이제 사십 평대랑 육십 평대가 가격이 안 오르다가 요번에 쫙 올랐죠. 그래서 더샵 그린워크 이 차가 그나마 여기 안에서는 신축급에 속하는데, 그 신축급에 속하는 애들 중에 지금 더샵 그린워크 이 차 여기가 지금 채드윅 송도국제학교랑 마주보고 있죠. 입지도 좋고 삼십구 평, 이제 삼십 평대가 이미 올랐고, 그래서 그 다음 타주로 삼십구 평이 상승률이 가장 좋은 일 위를 차지한 거다. 그래서 아까 봤을 때 거의 삼십 퍼센트가 넘게 됐었죠. 한 번 더 볼까요? 어, 삼십일 점 칠팔 퍼센트 상승이 있었죠. 그래서 이런 애들이 그렇게 나오게 된 거다. 그래서 여기 백구 내에서는 요쪽 앞쪽의 입지가 조-, 좋은 편에 속하고요. 여기 학원가 입지가 좋은데 상대적으로 요 뒤쪽 애들은 조금 백구 안에서도 입지가 좀 떨어지는 애들 중에 하나다. 그렇지만 여기까지는 그래도 괜찮은데, 그러다 보니까 여기 안에서 그나마 신축급이고 평형대가 높은 이 더샵 그린워크 이 차가 일 등을 차지하게 됐다. 인천 연수구의 일 등 상승률, 지난 육 개월간 일 등 상승률에 차지하게 됐다라고 이렇게 백구의 입지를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이제 이 등을 한 송도 금호 어울림인데요. 이 등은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올랐었죠. 이 송도 금호 어울림은 이공구에 속해 있는 중심에 있는 아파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공구 내에서, 그렇지만 이제 디티엑스가 어떻게 지나갈지 아무도 모르지만 어쨌든 전철역을 끼고 양옆에 이렇게 칠공구와 마주보고 있는데요. 그 안에서 학교를 끼고 있고 안에 있는 입지로서 어, 입지도 나쁘지 않죠. 그리고 여기 앞에도 공원이, 공원뷰가 해돋이 공원이 있어서 공원뷰 얘 때문에 가려서 얘는 나오진 않겠지만 공원도 가깝고 요 앞에 이제 일자리라던가 이쪽에 학, 이 상업 지역이 잘 형성되어 있죠. 롯데마트라던가 이런 것들이 잘 형성이 되어 있어서 이 이공구도 이미 안정화되고 있다. 그런데 얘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위로 상승률이 높았는데 사십구 평형, 거의 오십 평에 가깝죠. 얘네도 이미 삼십 평대는 오른 거예요. 그래서 다음 평형대인 사십구 평형이 상승률이 가장 좋게 삼십 퍼센트 지난 육 개월간 오르게 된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이공구 내에서는 사실 여기 전철역을 끼고 있는 아이파크라던가 해모로라던가 이쪽 애들이 좋긴 한데 이쪽 애들은 좀 아파트가 좀 낮아요. 그리고 좀 오래됐죠. 그리고 근데 요 안에는 더 오래됐어요. 근데 왜 얘네들이 상승률이 좋았냐 하면 이전에 이미 얘네들은 많이 올랐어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덜 오른 뒤쪽의 애들, 그리고 그 뒤쪽의 애들 중에서도 평형대가 큰 애가 지금 최근에 상승률이 좋았다. 그러니까 송도도 워낙에 이제 공급 물량이 주변에 워낙 많다 보니까 가격이 안 올랐다가 작년에 많이 올랐어요. 작년에 많이 오르고 그러다 보니까 삼십 평대는 이미 다 올라서 다음 타자로 이제 사십 평대가 오르기 시작한 거다. 그렇게 시간, 시장의 흐름이 변화하고 있다. 그래서 송도는 사실 내 집 마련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투자자로 들어가기에는 갭이 이제 크고 너무 많이 가격이 오른 성향이 있어가지고 내 집 마련을 생각하시거나 아니면 서울이 너무 올랐다, 좀 좋은 입지를 하나 갖고 싶다라고 한다면 이제 송도를 보시는 서울의 투자자분들도 좀 많이 계세요. 왜냐하면은 송도가 어 제가 호재를 다 일일이 얘기해 드릴 수 없지만 정말 어, 국제적인 도시로 커나갈 수 있는, 물론 당장은 그렇게 되진 않지만 그런 국제적인 도시로 커나갈 수 있는 호재들, 그리고 그 외에 진행되는 것들이 차차차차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 사람들의 이제 기대를 조금 조금씩 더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위로 이공구의 송도 금호 어울림이 차지하게 됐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더샵 엑스포 구 단지예요. 얘도 똑같이 백구에 있는 애고요. 더샵 엑스포 구 단지 같은 경우는 어디에 있는 애냐라고 하면 여기 가운데 보이시죠?
더샵 엑스포 구 단지 아파트 여기 보이시죠? 제가 아까 일 위 설명드릴 때 백구 같은 경우는 요 앞에 라인이 가장 비싸고 그 다음에 여기 학원가를 끼고 있는 얘들까지 괜찮고 여기선까지는 괜찮은데 요 뒤에는 좀 입지가 떨어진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어요. 근데 왜 삼 위를 차지했냐라고 하면 봐보세요. 채드윅 국제학교를 마주보고 있으면서 학교를 다 끼고 있어요. 그쵸? 중학교, 초등학교, 고등학교를 다 끼고 있죠. 그래서 초중고를 다 끼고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입지적으로는 떨어져요. 그렇지만 백구 내에서 다른 애들이 이미 많이 올랐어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여기 뒤쪽에서 입지가 괜찮은 구 단지 아파트가 삼 위를 차지하게 된 거고, 여기에서도 삼십 평대는 이미 올랐기 때문에 사십칠 평형, 사십 평대가 줄을 이뤄서 상승을 이뤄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결과적으로 지금 인천 연수구 송도동을 살펴봤는데요. 지금 이미 신축들은 이미 그 전에 많이 달렸기 때문에 기존에 이제 전세가가 많이 오르면서 가격이 같이 올라간 지난 육 개월간 상승률로 봤을 때는 인천 연수구 송도동 안에서 구축들, 이제는 송도동에서는 얘네들은 이제 구축에 속하죠. 구축 애들이 많이 올랐고 구축 중에서도 삼십 평대가 아닌 사십 평대가 상승을 주도해서 많이 올라갔다. 그리고 상대적으로 입지가 좋은 애들보다는 입지가 좀 떨어지는 애들이 상승률이 좋았다. 왜냐면 이미 입지가 좋은 애들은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사람들이 진입하기가 꺼려지는데, 그럼 그 다음에 좋은 데는 어디야 라고 봤을 때 그 다음 다음으로 밀려서 이렇게 입 가격이 올라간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이제 지역 분석이나 입지 분석을 해드릴 때 같이 말씀드리는 건 시장이 이렇게 흘러가고 있으니까 내가 그냥 만약에 내 집 마련을 한다고 그냥 마구 찾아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지금 시세의 흐름이 어, 삼십 평대 너무 올랐어. 이제 사십 평대로 가야 돼 하고 사십 평대의 상승률이 좋다고 한다면 제가 조금 더 여유 있다. 그럼 그 다음에 오십 평대 오를 걸 기대해서 오십 평대를 들어단, 들어간다던가, 아니면은 상대적으로 다시 다른 평형대 입지가 떨어진 데까지 올랐어. 그럼 다시 입지 좋은 데로 다시 올라올 텐데 그럼 그쪽으로 가야 되나? 아니면 신축이 상대적으로 구축이 올라왔으니까 신축이 그럼 상대적으로 싸졌어. 그러면 신축으로 가야 될까? 이런 것들을 이제 현장에서 파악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데이터를 통해서 이렇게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현장에서 그럼 나는 삼십 평대 를 원한다면 어디 신축을 가야 되는지 준신축을 가야 되는지 구축을 가야 되는지, 아니라고 한다면 평형대를 넓혀서 갈 것인지, 아니면 어, 어느 쪽으로 들어가는 게 유리할지, 이런 것들을 미리 파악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송도동에서는 백구와 이공구를 중심으로 최근 육 개월 상간의 상승률이 높았다. 그리고 좀 넓은 평형대 삼십 평대 말고 사십 평대가 주를 이뤄서 상승을 이뤘다라고 어, 시장의 연수구의 흐름을 파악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인천 연수구 송도동 부동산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중에 내 집 마련을 고민이신 분들은 최근 육 개월간 상승률이 두드러진 곳과 특징을 먼저 확인해 보는 것이 유리하다. 그래서 제가 지금 일 위부터 삼 위까지는 체크를 해드렸으니까 그 나머지 지역은 여러분들이 자료를 받으셔서 한번 해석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현재 투자 지역으로 송도동을 보시는 분들은 우선 전세가 상승률이 높은 단지를 보는 것이 유리하니까 그걸 먼저 챙겨보시면 좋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송도동의 상승률 높은 단지 리스트와 전세가 상승률 높은 단지 리스트, 그리고 매매가와 전세가 차이가 적은 순의 단지 리스트를 받아보시면 여러분들이 임장 나가실 때나 조사를 하실 때 조금 좁혀서 보실 수 있기 때문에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이런 자료를 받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를 누른 후 댓글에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해당 자료를 보내드리는 이벤트에 참여하시게 되는 거니까 꼭 이렇게 한번 참여하셔가지고 어, 자료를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의 자료를 글로 다시 보고 싶으신 분들은 댓글에 있는 블로그 인-, 링크를 눌러서 확인해 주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로 응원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